아, 때로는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세요, 쓰실 만한 자를 쓰세요 라고 우리 사람들은 말할 수 있겠지만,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쓰실 때를 보면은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한물간 인생, 어찌 보면 이제 전성기가 지난 그 인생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들어 쓰시고 세우시고 큰 자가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일 수도 있다. 하나님의 때를 보면 분명히 아, 이젠 쉬어야 돼요, 이젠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겠어요 라고 하는 나이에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데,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모세가 본격적으로, 아주 그야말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때가 팔십 세, 그리고 그 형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. 이것이 강조되는 아주 중요한 의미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데는 나이가 없더라 하는 의미를 아마 설명하고 있는 듯 하기도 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면서 갖는 일반적인 생각들은 뭐냐면, 기도하고 시작하는 모든 일들은 참 쉽게 해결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기도하고 하는 모든 일들도 우리가 장애물을 넘을 수 있는 힘을 갖는 것뿐이지 그 문제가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그 문제는 여전히 있어요. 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. 믿음의 사이즈를 키우면 내가 늘 생각했던 엄청난 문제가 작아져요. 그런데 믿음의 사이즈가 작아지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이 나에게 엄청난 부담이 되고 엄청난 문제가 돼요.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어떤 일들을 감당하려고 할 때 그 상황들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이 상황들은 여전히 문제지만 믿음의 사이즈를 키워주셔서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에요. 그래서 문제가 떠나가게 해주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, 넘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. 이게 우리들의 기도가 돼야 되고 이게 우리들의 능력이 돼야 돼요. 뒤돌아본다는 게 뭐예요?
후회도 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선도 흐트지 않겠습니다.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고 나는 롯의 아내처럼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는 인생이 아니라 언제나 전진하겠습니다. 계속하겠습니다. 그리고 강조한 내용이 그때 모세가 팔십이고 모세 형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. 이 방송과 함께하는 성안의 모든 식구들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나이를 한번 돌아보세요. 팔십삼 세 미만은 나이 들었다고 말하지 않기 바랍니다. 야, 이게 내 전성기구나. 지금 전성기. 야, 이게 이 칠십구 세면 이거 펄펄 날라야 되네. 그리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모세는 사십 년을 달렸단 말이에요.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, 우린 마지막 내가 숨을 거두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할 인생들이지, 내가 뭐 어떤 일들을 포기하고 내놓고 손을 펴는 그런 인생이 되면 안 돼요. 마지막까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도 그 상을 잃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그 섬세한 우리를 지켜보시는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 내가 무언가를 감당할 수 있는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제가 요즘에 그런 얘기 자주 합니다. 꼼지락거리면 무언가는 이루어지는 거예요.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. 나 좀 내버려둬, 나 다 귀찮아, 만세가 귀찮아, 요게 죽어가는 거예요. 그런데 꼼지락거리면 무언가라도 일어나는 거예요. 꼼지락거리면 뭔가라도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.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는 믿음의 영웅들은 나이를 넘었어요. 한계를 넘었어요. 환경을 넘었어요. 또 한 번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주인공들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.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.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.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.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.